까꿍.
유년 시절은 정말 중요합니다. 앞으로 수십 년을 살아갈 아이의 인격 형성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죠. 선행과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는 어떤 사람의 어릴 적을 들여다봤더니 부모님이 남들에게 베푸는 모습들을 자연스럽게 많이 봐왔고 이것이 몸에 체득이 됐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극단적인 반대의 예로 희대 연쇄 살인마가 어릴 적 계부의 폭행과 폭언을 당하고 삐뚤어진 세계관을 가지게 되었다는 충격적인 얘기도 들려오곤 합니다. 아이에겐 부모가 자신의 세계의 전부니깐요. 이분은 내 외삼촌 김동석 씨다. 네, 주인공 주원은 지금 그의 장례식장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오는 것이 무척이나 싫었죠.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시발 뭘 봐! 족같은 세상 살면서 뭐 신기한 게 있다고!
외삼촌은 술을 좋아하고 입이 거칠고 주인공이랑은 언뜻 봐도 결이 전혀 맞아 보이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그 누구랑도 잘 맞을 수가 없을 것 같죠?
그리고 오기 싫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내 처지였다. 올해로 반 50에 달 무직 알바생 빈털터리.
취직 못하면 명절에 큰 집 가기 싫어하는 거랑 비슷한 맥락이겠죠? 반 50이라고 표현했지만 25살, 웹마에 비해선 아직 창창한 나이지만 편의점 알바나 하고 있는 자신의 인생이 한심하게만 느껴지는 주인공 주원입니다. 그나마 다행히로 여기는 건 친척들이 아무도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
그거 이름이 뭐였지? 동석이 딸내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뭔 색깔 비스무리한 거였는데 이름.
아, 연두! 서연두 아니여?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자신을 고아로 취급하던 친척들, 고아가 된 5살 연두에 대해 관심을 보이는 주인공 주원. 친척들은 오히려 주원의 관심이 아주 반가워 보입니다.
주원이 내가 데리고 사는 게 어때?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제 25살 먹은 청년한테 5살 애를 데리고 살라뇨. 양육비를 준다느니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난다느니, 주원이 아버지 돌아가시고도 잘 살았으니까 경험자의 입장에서 힘이 될 거라느니. 개소리 집어쳐! 네, 개소리 맞습니다. 아이라는 존재는 탄생시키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부모의 도리를 책임을 다하고 잘 길러내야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아! 더더군다나 어른이라는 사람들이 연두를 떠넘기기에 급급해 있군요. 주원과 처음 마주한 5살 연두, 꾀죄죄한 얼굴에 잔뜩 지저분해진 옷, 왜 이렇게 아이한테 쾌쾌한 냄새가 나는지 봤더니 이건 담배 냄새입니다.
어떻게 이 아이를 두고.
저도 용서가 안 되더군요. 아이를 두고 술에 담배에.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정주행 하시다 보면 뒤에 또 나옵니다. 지금도 부들부들하네요. 그리고 이어지는 친척들의 반응은 사실은 당연한 것 같기도 합니다.
차라리 보육시설에 맡기는 건 어때요?
보육시설?
요즘은 이런 상황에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대요.
누가 자기 자식도 아닌 어린 아이를 떠맡고 싶겠어요. 하지만 아이의 면전에서 그러는 건 아니죠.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얘기를 꼭 어린아이 앞에서 해야겠어요?
주원이 박력 터지고.
하지만 언성을 높이는 주원이 마음에 들지 않는 친척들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어른 대접을 받고 싶어 하죠. 젊음의 패기인가요? 본인도 겪어봤던 상황에 대한 연민일까요? 그냥 질러보고 보는 타입일까요? 주원의 다음 얘기가 관건입니다.
키울게요. 키우면 되죠, 제가.
육아 경험이라곤 1도 없는 주인공 주원이 얼떨결에 연두의 아빠가 되면서 펼쳐지는 좌충우돌 성장 육아 스토리입니다. 친척들이 나몰라라 연두를 내치려고 할 때 저도 피가 거꾸로 솟기도 했지만 어느 누가 자기 자식도 아닌데 떠맡고 싶어 할까 생각도 들긴 했습니다. 웹소설로도 현재 3년차 868화가 연재 중이라 앞으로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은 소설로도 달리시는 것도 좋고요. 웹툰도 이제 100화를 찍었기 때문에 하루 이틀 만엔 정주행 못하실 만큼 든든하게 쌓여 있답니다. 나를 바라보는 건가 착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예쁜 연두의 눈망울. 연두를 키우면서 자신도 함께 성장해 나가는 슈퍼대디 주인공 주원. 가슴 따뜻해지는 성장 스토리형 웹툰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면서 웹마는 내일 또 재미있는 웹툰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웹바!